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올림포스 영어 독해 기본 이 권 유닛 사 심경 분위기 문제 practice 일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 John lay on the sofa. 아, 그래서 분사구조 뭐 바꿔라 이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맞죠? 그래서 as부터 일단 표시하고 as는 시간절로 썼죠.
As. 시간, 때, 주어, 동사,
자, 존이 자, lay 누워있을 때, 자, 그래서 눕다. 자, 그래서 과거 형태로 썼죠. 어, lie의 과거 형태. 누워있을 때 on the sofa에, 소파, 아, bed네. <laughs> 침대 위에. 자, 존은 heard, 들었어요.
주어, 동사,
자, the sound를.
목적어,
자, 사운드인데 of 어, glass breaking까지 묶어줘서 이렇게 하면은 어, 유리가 깨지는 소리를. 그래서 요 자리에 일단 분사구조로 써라고 그래서 써볼게요. 그래서 쓰면은, 자, 그래서 lying on the sofa로 쓰면 되겠죠. Lying on the bed 해주시고 뒤에 주어를 누구로 써야 되냐면 he 쓰면 안 돼요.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게 주 이름이 존이니까 아, 존이 들어가야 됩니다. 존 heard 이렇게 해서 쓰면 분사구조 얘가 답이 됩니다. 이렇게 표시를 슉슉 해보면은 얘가 답이에요. 분사. 그래서 접속사인 as 날려주고요. 그 다음 존은 날리면 안 되죠. 얘가 뒤로 가고요. 그 다음 얘를 진행형으로, 과거 진행형으로 바꿨다가 비동사만 날려주면 lying on the sofa가, 아, lying on the, 꼭 소파라고 남자들은 맨날 소파만 누워있으니까 내가 입에 이거 부렸어요. 자, 그 다음 자, 존은 영어로 쓰고 또 안 바꿔놨어.
주어,
자, 존은 보았어요.
주어, 동사,
자, look at his wife 누구를 봤어요? 어, 부인을 봤어요. 자, 오른쪽으로 좀 가고요. 자, 컴마 있죠? 컴마가 있단 말은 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겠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니까 여기서는 바꿨으면은 어, and she로 바꿨을 수가 있겠죠. 여기서는 부인이니까 and she까지 바꿨을 수가 있고요. 계속적 용법으로. 자, was 단수죠. 부인은.
동사,
자, still은 삽입절. 여기서는 여전히란 뜻이고요. 여전히. 자, asleep 하고 있었어요. asleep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asleep. 자, asleep 형용사예요. 품사가.
형용사,
자, 하면 자고 있다. 잠든 상태에서 주격 보어 자리에 asleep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자, 동사는 아까 여기 이 자리에 얘가 일 번으로 썼네요. 맞죠? 그래서 일 번 표시하고.
일,
자, 여기서는 동사 이 번 and 뒤에 이 번으로.
동사, 이,
존은 결정했어요. To investigate 하는 것을, 얘가 또 to부정사의 목적어죠.
투부정사,
그래서 목적어.
목적어,
자, investigate는 우리가 조사하기로, 조사하는 것을 결정했다. As 똑같이 썼죠. As 시간대로 썼어요. 여기 해석상. 그래서 쪽 베껴오기. 자, 존이 stood out 하면 서서 나갔을 때, out of bed 뭐 침대 밖으로 나갔을 때 이렇게 해도 되겠죠, 맞죠?
주어, 동사,
자, the cold Air가 주어로 잡고요. 차가운 공기가 hit 때렸어요.
주어, 동사,
자, hit은 과거예요. 여기서 hit, hit, hit 삼 단 변화에 그의 몸을 때렸어요.
목적어,
자, 그리고 자, 존은 shuttered.
주어, 동사,
Shuttered는 여기서 뭐냐면 아, 좀 이상했었는데 셔터 내리다. 셔터를 내리다 라고 동사로 씁니다. 그러면 창문을 닫았다 라고 정도 의역해 주시고 존은 자, put on 썼죠.
주어, 동사,
자, put on도 에서 어, 과거죠. 그래서 사실상 과거니까 어, put on, wore, W O R E, wear의 과거 형태 wore 과거로 바꿔줄 수가 있고요. 입었다 뜻이고요. robe를, robe는 우리나라 말로 뭐지? 로브, 로브. 어, 로브 갑자기 가운 정도로 하면 되겠네. 가운, 가운을 입었고, 자, 또 시제 계속 나가네. 그래서 일 번.
일, 동사, 이,
그 다음 동사, 그래도 이 번. 과거적에서 walk out, 어, out of the room. out of, 밖으로라고 해석할까요? 아니면 여기서는 from으로 해석할까요? 음, from으로 갈게요. 음, 방에서부터 밖으로 나왔고 똑같아요. 맞죠? 그 다음 flipped가 또 동사 삼 번으로 가고 있어요.
동사, 삼,
시제일치. 자, flip the light switch네. Flip에서 뭐냐면 turned 정도로 잡아주시면 돼요. Turn on이나 flip on 똑같아요. Turn the light switch. 사이스는 어, 라이트 전등 스위치를 켰어요. For the hall 어떤 스위치 하면은 복도를 위한, 또 영어로 나오네. 자, 하지만 이제부터 좀 분위기가 음침하게 돌아가는 느낌이 숑숑숑 들고 있죠. 하지만 자, 그 빛은 did not, 자, 동사 원형 come on, come on.
주어, 동사, 동사, 원형,
그래서 아까 turned on 똑같죠, 맞죠? 그래서 여기서도 turned on, 어, turn, 그래서 didn't가 있으니까 turn으로 바꾸면 됩니다. Turn on, 켜지지 않았다. 이렇게 또 표시해놓고, 자, as he walked down 또 똑같아요. 아, 좋다 이거. Copy and paste 신공 사랑합니다. 자, as, 자, 존이 에이, 잘 하다가 또 영자 영어를 또.
주어, 주어, 동사,
자, walk down이 동사 하나로 잡아주시고요. 걸어서 내려갈 때 저 dark예요. 안 들어왔죠, 빛이. 어두운 어, 홀을 여기까지 끊어주시고, 자, as를 다 묶어버리는 게 낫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주 좀 땡기고. 자, 존은 could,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주어, 동사, 동사, 원형,
그래서 hear, 들을 수가 있었어요. The wind, 바람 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죠.
목적어,
자, 그래서, 그래서 come이 아니고 바람 소리의 성질을 나타내니까 이럴 때 우리가 coming m을 두 번 써버렸네. 이러고 써서 분사구조로 표시하면 되겠죠.
현재 분사,
아, 정말. 아, 망했다.
자, 다시 coming 분사구조.
현재 분사, 능동.
자, 앞에 나오는 wind의 성질을 설명하는 능동의 뜻이에요. 어떤 바람이냐면 coming, 오고 있는 사물이라도 능동일 때는 ing, 현재 분사, 형용사 형으로 씁니다. 아, 힘들다. 자, from the room, 방으로부터 at the end, 끝에서부터. 아, 이렇게 우리 힘들게 할 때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죠. 구독 눌러주면 전 춤을 추겠죠. <laughs> Slowly, 그는 stepped.
주어, 동사,
어, 그래서 뭐 stepped를 걸었다라고 할게요. 걸었다. 걸었고, 자, 여기서 좀 이상해. His eyes fully dilated. 그래서 이거 좀 이상했었는데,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냐? 고민을 좀 해보면은 with를 써주면 딱 좋을 것 같죠, 이 자리에. 자, with 목적어인 그의 아, 눈이 fully하게 부사, 그래서 dilated 수식해주고, dilated로 여기서 의역해야 되는데, 여기서 뭐라고 의역해놨냐면은, 어, 밑에다 달아놨네.
목적어,
커지다, 팽창하다라고 해놨네요. dilated. 그래서 커진, 에, 에, 아니잖아, 우리. 도와줘. 커진 채로라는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예요. 자리를 우리가 목적격 보어 처리해버리면은 어, 좀 깔끔하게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목적격 보어,
그래서 목적격 보어의 과거분사 형태로 썼다는 거예요. 자리에. 중요해야 되겠죠. 자, 다음 존은 자, tremble 됐어요.
주어, 동사,
그래서 떨다는 뜻이에요. 자, 떨었는데 자, 뭐로? with fear. 그래서 중요 단어죠. 그래서 분위기 심경 문제를 딱 집어주는 핵심 요소 두려움과 함께. 자, as 아까 전에 이거 살아있나요? 아, 살아있다. 맞죠? as 시간이죠. 존이 자, place 놓았을 때 뭐를 그의 손을 on the door handle에 손잡이죠.
주어, 동사, 목적어,
핸들이면 손잡이, 문 손잡이에 놓았을 때 바람은 갑자기 stopped, 멈췄어.
주어, 동사,
뭔 일이야 이게? 바람이 불다가. 맞죠? 좀 이상하죠, 분위기가. 자, 존은 열었어요.
주어, 동사,
와, 약간 좀 이거 뭐 무서운 느낌 이런 거 맞죠? <laughs> 열었는데 문을 열었어요.
목적어,
자, 그리고 the light가 다시 또 주어로 쓰이는 것 같죠, 맞죠?
주어,
자, 빛인데 in the hall까지. 자, 복도에 있는 빛이 자, come on 다시 들어왔고, 자, 동사 일 번으로 썼네요.
동사, 일, 동사, 이,
자, 그 다음 동사 이 번으로 썼네요. 놀라게 했어. 그를 말하는 것은 여기서는 존을. 아니, 겁쟁이죠, 얘.
주어, 동사,
존은 scream, 어, 소리 지르다. 비명을 질렀는데 in terror, 여기서 테러 이 부분이죠, 테러. 분위기 신경 문제에 또 힌트를 주는 공포란 뜻이죠. 테러 속에서 공포나 fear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맞죠? 약간 좀 더 강한 공포 같죠? 자, 그 다음 그의 와이프는 아까 자고 있었죠?
주어,
Jumped, 뛰어서 나왔어요.
동사,
자, 점프 뛰어서 out of bed, 침대 밖으로 나왔고, 그 다음 얘도 동사 일 번의 시제일치.
일,
이? 그 자리가 아니고 요 자리인데 일 됐다.
일.
자, 그리고 동사 다시 이 번 ran 과거로 썼죠.
동사 이.
To him 하면은 존에게 뛰어왔다. 그래서 맨 마지막도 깔끔하게 우리 전치사 표시까지.
동사 원형.
어, 깔끔하게 하려다가 깔끔하게 망해버렸네.
전치사.
자, 이렇게 왔다. 자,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돌아가서 보시면은 윗글의 분위기는 일단 소재부터 유리가 깨진 소리의 원인을 찾아 나섰던 존이 불이 들어오죠. 아! 하니까 tense and scary가 답이 되고 있어요. tense and scary라는 거에 대한 힌트를 주는 단어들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우리가 뭐가 있었냐. 저기 tremble 이라는 표현이 여기 나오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다시 자, trembled with 이 자리 fear, 두려움으로 떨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뭐 screamed in terror 이 표현이죠. Screamed in terror까지 요거를 보면은 바로 정답을 찾을 수 있는 어, 굉장히 쉬운 지문이었. 단어는 뭐 조금 약간 난이도 있어요. 약간 어려운 건 없었어요. 그래서 tense and scary라는 지문 practice 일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